안녕하세요. 저는 버지니아 한인회 회장 은영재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번 미주체전의 단장으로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워싱턴 DC 체육회는 이번에 18개 종목이에요. 그리고 미국주에서 제일 많이 갑니다. 이번 주에 저희들이 300명 정도 가고 있어요. 처음에는 저희들이 200명을 잡았는데 18개 종목으로 늘다 보니까 많은 선수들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번 이런 미주체전을 통하여 그전에는 코비드로 우리가 3년간 체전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여러 다른 주의 선수들과 같이 참여해서 우리가 많은 걸 배우고 서로 배려하고 체육회라는 게 참 좋은 모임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각자 <laughs> 선수들이 열심히 금메달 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 동조하고 단장으로서 많은 뒤에서 보이지 않게 지지하고 여러 선수들을 격려하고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이번에 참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장님, 제가 조금 잘못 들은 것 같은데 한인회 회장이시라고요?
네. 네, 여기 버지니아 한인회 회장이에요.
우와.
네, 그래서 우리 한인들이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죠. 체육회 제가 단장으로 제가 원했어요. 왜냐하면 오랫동안에 못해 침체되어 있다가 많은 한인들이 차세대들 선수들이 가는데 동참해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제가 한인으로서 또 회장을 떠나서 우리 단장으로서 우리 단체에 기여하고 금메달 따려고 노력하는데 제가 동조하겠습니다.
<laughs>
격려, 찬사로 참전하게
그 워싱턴 DC에서 전체 1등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들이 자꾸 하는데 가능할까요?
참여하게 됐어요. 네.
<laughs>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도우려고 생각하는데 저희들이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워싱턴 DC 체육회장 김유진입니다. 예.
회장님, 회장님이 이렇게 잘생겨도 되는 겁니까?
예, 예. 아유, 뭐 처음 들어옵니다. 이제. <laughs> 잘생기진 않았고요.
<laughs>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단장님을 인터뷰를 했는데 한인 회장님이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여기 버지니아 여기 전체 한인 회장님이시고,
너무 멋져요.
그 뭐 그래서 아니 한인회 회장님까지 그렇게 나서면 단결력이 좋은 겁니까?
예, 지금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이제 뭐 능력이 있고 영향 있는 분들 오셔가지고 이번에 이거 한번 제대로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야, 좋다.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뭐 워싱턴 DC는 뉴욕까지 뭐 4시간 5시간인데 서부에서는 너무 길어서 비행기표가 좀 문제들이 많아요.
예.
근데 이동은 어떻게 하시나요? 선수 이동은?
저희가 현재 버스 2대, 그 다음에 이제 밴, 15인승 밴 2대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출발하고 뭐 각자 편의에 맞게 일찍 가는 7시, 아침 7시에 가는 차가 있고, 그다음에 오전 10시에 가는 차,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녁 7시에 가는 차, 이렇게 다 나눠가지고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아, 네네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분들은 뭐 비행기 타거나 개인차로 이동하시는 분들, 이제 뉴욕에 가가지고 셔틀이 없기 때문에 경기장까지 이제 이동하는데 거리가 있는 분들은 다 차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네네. 회장님은 무슨 운동 하셨나요?
저는 태권도 협회장을 2번 하다가 전에 이제 체육회 수석 부회장을 하다 이번에 이제 회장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러세요?
예.
네네. 그래요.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재미 대한 장애인 체육회 제3대 회장입니다.
아, 네네네.
예, 3대 회장이고, 워싱턴 대한체육회 제가 8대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네네. 여기에 한국 사람이 몇 명 정도 살까요?
근데 이 지역 metropolitan area는 전체 메릴랜드 DC 합한다면 한 20만, 예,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20만요? 아, 네네. 네.
예.
그럼 뭐 지난 3, 4년 동안 미국 경기가 참 안 좋은데, 워싱턴 DC area 한인 경기가 좀 어떨까요? 좀 풀렸나요?
많이 팬데믹 지난 3년은 상당히 다 하나같이 고생들 많으셨죠.
네네.
예, 그러나 또 뭐 지금 현재로서는 많이 풀린 상태죠. 예, 정상 궤도로 올라가고 있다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뭐 선수단 모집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는 힘드신 거는 없으신가요?
선수단 모집이라면 우리 워싱턴 선수단이요.
네네네. 네네.
아까 우리 저 김 회장님이 자세히 아시겠지만 무난하고 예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호응이 많아갖고요. 예상보다 훨씬 많은 선수단이 지금 등록을 해서 출전하게 됐습니다.
네네. 음. 아, 네네네. 정말 이 워싱턴 DC라면 세계의 수도인데, 네.
네.
그래서 멋진 성과 부탁드립니다. 자, 회장님, 저 부탁 하나 있어요.
Yes.
워싱턴 화이팅, 화이팅 한 세 번만 해주실래요?
그럼요.
네.
워싱턴 DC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뉴욕을 출발해가지고 LA를 거쳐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참 힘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워싱턴 DC에서 김유진 회장님과 여러분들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이렇게 환대해 주시니 정말 힘이 나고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대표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성화봉송팀은 전 미주의 그 한인들의 단합을 위해서 그리고 미주체전이 열린다는 그런 홍보를 위해서 전 미 주류사회에 알리고 그리고 또 한인사회의 단합을 위해서 저희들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뉴욕에서 출발해가지고 LA에서 다시 출발해서 여기까지 4,320마일이라는 먼 거리를 오신 네 분께 감사드리고 항상 저희들이 이 네 분 기억하겠습니다. 정말 훌륭하십니다. 그리고 이번 미주체전을 위해서 우리 단장님, 체육회장님이야 우리들은 열심히 우리는 선수들을 위해서 열심히 뉴욕에 가서 봉사하고 그들을 도와서 우리는 금메달을 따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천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피의 맹치 적군은 못 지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졌던 전우야 잘 자라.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추풍령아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달빛 어린 고개에서 마주만 나누어 먹던 화랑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 고개를 넘어서 물을 건너 앞으로 앞으로 한강수야 잘 있더냐. 우리는 돌아왔다. 들국화도 송이송이 피어나 반기어주는 노들 강변 언덕 창들은 전우야.
Every day 이젠 그래 내가 봐도 난 3, 2, 날 봐. I'm star, star, star. Green card.